자, 오늘은 최근에 나왔던 판례, 대법원 판례 4월 달하고 7월 달에 나온 거 있는데요.
예, 예, 예,
횡단보도 관련된 거 한 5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판례는 2개인데 5번 나눠서 할게요.
예, 예.
네.
조금만 이쪽으로. 예.
네.
저 글씨하고 맞추니까 자꾸 이렇게 되네요.
네, 네, 네.
예. 조금 더 가셔야 되겠는데요.
네.
예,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횡단보도는 신호기 있는 곳이 있고 신호기 없는 곳이 있죠. 보통 횡단보도 사고라 그러면 신호기 없는 곳에서의 사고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신호기 있는 횡단보도는 횡단보도 사고라기보다는 신호위반 여부에 따라서 횡단보도냐 아니냐가 결정되죠. 우선 신호기 있는 횡단보도에서는요, 신호등이 이제 보통 우리 신호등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법률 용어로는 신호기입니다. 네, 신호기에 신호등이 있는 거죠. 신호기 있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신호가 녹색불일 때 파란불이 맞나요? 녹색불이 맞나요? 보통 파란불, 빨간불 그러죠. 근데 녹색 등화라고 돼 있는데 그냥 저는 파란불이라고 합니다. 자, 파란불. 보행자 신호등이 파란불일 때만 횡단보도입니다. 그 횡단보도 흰색 선이 그려져 있는 곳, 그곳이 보행자 신호가 파란불일 때는 흰색 선의 그 범위 내에서는 횡단보도가 되고요. 보행자 신호가 빨간불일 때는 흰색이 아스팔트색으로 바뀌는 겁니다. 즉, 보행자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는 비록 흰색 페인트 이렇게 그려져 있지만 그거 없어지는 겁니다. 차도로 바뀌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신호등 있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신호등이 파란불일 때만 흰색 페인트가 턱 보인다 생각하십시오. 보행자 신호등 파란불이 꺼지면, 즉 빨간불로 바뀌면 그때는 흰색이 그려져서 눈에 보이긴 하지만 눈에 보일 뿐은 실질적으로는 그거는 아스팔트로 바뀐 겁니다. 보행자의 성격을, 횡단보도의 성격을 상실하는 겁니다. 따라서 신호등 있는 횡단보도에서 파란불일 때, 보행자 신호가 파란불일 때 고개를 건너는 사람만 보호를 받고 빨간불일 때 건너는 사람은 보호받지 못하는 겁니다. 그것은 무단횡단이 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주 쉽게 이해되시죠?
예, 아주 좋습니다.
네.
근데 그게 그 횡단보도 있는 데 있잖아요.
예.
빨간불에서 거기서 건너가다 사고 났을 때와 횡단보도 있는 데서요.
네.
빨간불일 때 사고 났을 때와 횡단보도 없는 데서 그냥 신호 없이 넘어가는 것도 어디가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빨간불일 때 무단횡단 더 나쁘죠.
아, 이쪽이요?
그럼요.
어, 예, 예.
그거 좀 더 설명드릴게요. 네.